안녕하세요. 손가락 랭킹 tube입니다. 요즘 즐겨 듣는 노래는 브레이브걸스의 Rollin입니다. 역주행의 아이콘 브레이브걸스의 노래를 들으면 들을수록 빠져드는 노래이죠. 이 노래는 무려 4년 전에 나왔지만 최근 재조명되어 폭발적인 반응으로 음원 차트에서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브레이브걸스 롤린의 역주행 4가지 이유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생각해 말씀드리려 합니다. 물론 다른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요. 지극히 개인적인 견해이니 재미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로 알고리즘의 선택. 네, 이 말은요. 물론 4년 전에 발매되어 팬들분에게는 반응이 좋았지만 크게 흥행하지는 못했습니다. 최근 어느 유튜브의 댓글 영상 등이 올라오면서 조회수가 수백만 회 이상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점점 일반인의 관심이 늘면서 히트곡으로 재조명되었죠. 아마 1등 공신은 유튜브의 알고리즘의 선택되어짐이 아닐까 합니다. 네, 둘째로 중독성 있는 롤린의 노래 그 자체입니다. 네, 노래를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계속 흥얼거리게 되곤 합니다. 곡 자체의 중독성 있는 멜로디에 빠져들게 되네요. 작곡하신 분들 중에 한 분이 용감한 형제인데요. 이분의 노래는 시스타 나 혼자라든지 손담비에 미쳤어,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어쩌다 등의 여러 히트곡이 있습니다. 네, 세 번째 이유로 돋보이는 멤버 유정의 스포트라이트입니다. 이 말은요, 공연할 때 보시면 멤버가 민영, 유정, 은지, 유나의 4인조 중에서 유독 표정이 너무도 밝아 특히 이슈가 되었습니다. 공연 시의 모습, 특히 춤추거나 다른 동작에 있어서 이 일이 좋아서 방긋 웃는 표정의 이 공연을 즐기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정말 좋아서 함께 하는구나 하는 진정성 등을 시청자 혹은 방청객이 대부분 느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이 긍정의 힘이 더해졌고 특히 유정님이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아 이 곡을 이렇게 재조명되게 되었구나 하는 것 같습니다.
네, 넷째, 차별화된 안무. 네, 회오리 춤 등을 들 수 있는데요. 이 Rollin이라는 노래는 노래뿐만 아니라 멤버들의 군무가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연습을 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. 동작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아름다웠으며 특히 일명 회오리춤에서 특히 공연 시에 군인분들의 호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. 이 노래에는 이 댄스가 롤린의 상징성이 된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과 같이 현재 역주행하고 있는 브레이브걸스의 롤린에 대한 역주행 이유를 간략히 말씀드렸고요. 매일 듣고 싶은 노래 중 하나입니다. 브레이브걸스 흥하시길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